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어, 앞전에 안내드렸던 파비스 암롤 차량, 어, 승인 톤수도 좋고 제가 이제 연식이랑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 어, 검사 박스에 이제 사용하실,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박스까지 다 구비가 된 차량이라고 앞전에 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는데, 어, 영상을 보시고 네, 이렇게 저를 믿고 계약을 또 해주셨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영상에서 이제 최대한 이제 꼼꼼하게 다루려고 하는데, 그래도 미비한 부분 이런 것들 이제 상담 예, 진행 통해 가지고, 어, 거리가 아무래도 조금 있으시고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예, 대표님이셔서 아 그냥 뭐 세경트럭 여대표 믿고 그냥 차 그냥 바로 내리겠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 다 하고 이제 출고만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어, 바로 그래서 어, 이전 처리까지 다 마친 상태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뭐 이렇게 뭐 궁금하신 사항들 저희 영상 보시고 저희가 이제 미비한 것들 좀 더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은 상담해드리고, 편안하게 뭐 멀리서 이렇게 오시기가 바로 방문 주시기가 힘든 분들은 뭐 컨디션 같은 거 꼼꼼하게 체킹해 가지고 영상으로도 좀 더 이제 미비한 것들 보여드리고 다 하니까 뭐 편안하게 좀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네, 이렇게 네, 깔끔한 네, 파비스 차량 <laughs> 믿고 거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어, 이십, 이십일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사천육백 킬로미터를 탄, 네, 실주행거리 짱짱한 차량이고 소모품 전혀 손댈 거 없는 그런 차량이고, 뭐 암롤, 뭐 박스, 뭐 덮개까지 다 되어 있고 뭐 전혀 손댈 거 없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농장 쪽으로 이제 내려갈 차량인데 아무튼 어, 사업 굉장히 번창, 번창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믿고 거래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덮개 작동하는 것도 예, 전혀 이상 없고요. 네, 출고 전에, 출고하고 나서 이제 이상 생기면 안 되니까 저희들이 다 꼼꼼하게 최대한 네, 다 체킹해서 한 번 더 네, 받으셔서 네, <laughs> 기분 상하시지 않게 네, 이렇게 체킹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믿고 <laughs> 구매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덮개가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전원선이 이제 요 암롤 박스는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블을 꼭 내리실 때는 요 케이블을 분리하신 다음에 네, 이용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선이 끊어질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출고하려고 이제 탁송기사분께서 도착을 하셔가지고 네, 여기 피티오 넣고 마지막 점검하고 있고요. 네, 바로 이제 어, 안성 쪽까지 이제 내려갈 거라 락킹이랑 요런 거 이제 다시 한번 네, 잠겨져 있는지 확인하고 지금 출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축산 시설에도 사용하시던 차량인데 또 똑같이 축산 시설에서 이용하시려고 이렇게 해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안내 영상 앞부분의 차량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려서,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뭐 락킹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다시 점검해서 문제 없게끔, 네, 다 이렇게 확인 한번 하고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탁송기사분 이제 운행하시면서 조금 이제 유의하셔야 될 거 조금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물 중고 특장차 뭐 저희들이 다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저희 이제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 궁금하신 사항들, 어 뭐 궁금하신 차량들의 뭐 정보라든가 어 영상이라든가 뭐 이제 엔진 컨디션 이런 것들 뭐 누유는 없는지 최대한 이제 뭐 영상으로도 남겨서 최대한 이제 믿고 거래하실 수 있게 저희들이 다 뭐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어 오셔서 직접 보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네, <laughs> 뭐 그런 것도 이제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튼 다시 한번 저희 세경트럭 믿고 거래해 주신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무튼 영상 봐주시는 예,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